전극봉에서 접점을 붙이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지?
물이 멈춥니다.
어, 그 점검 상태를 보는 거야.
아, 네.
분수대에다가 물을 이만큼 채워놓으면은 물 이거 로스잖아.
네.
다 버려야 되잖아.
버려, 버려야 됩니다.
아깝잖아.
네.
그러면 물을 안 버리고도 작동 기능 점검을 할 수 있는 거야.
네. 맞아요. 이렇게.
이게 어떻게 되냐면 얘는 컴머, 요거는 뭐냐면 펌프를 전체적으로 다 꺼주는 거야.
네. 네.
얘가 이제 물이 이쪽으로 내려가면 펌프가 다 꺼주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컨트롤러에서 요게 떨어지잖아.
네.
물이 여기까지 떨어지잖아.
네.
그러면 저수위 경보가 뜬다고. 경보를 알려주면서 뭐가 돼? 물이 급수가 되는 거지.
급수가 됩니다. 네.
그 다음에 저수위 경보가 없어지면서 여기에서 멈추겠지. 어, 급수를 놔봐. 어, 물 들어오지?
네.
물을 멈추려면 어떻게 한다고 그랬지?
여기까지 차면은 멈춥니다.
어, 이거 확인해 볼게.
네.
어, 오케이. 물 꺼졌어.